안녕하세요. 휴대폰 시세를 알려드리는 아이티 라디오입니다. 갤럭시 Z 폴드 투가 현존 폴더블 휴대폰 중 가장 최신이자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초기 출고가가 이백사십만 원으로 엄청난 금액대로 출시가 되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손쉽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금액대가 아니다 보니까 보편화가 크게 되지는 않았는데, 그런데 현재 높아진 공시지원금과 지원금액으로 금액대가 굉장히 감소가 되었는데요. 폴드 같은 경우 시세표에서 거의 기재되지 않는 기종이다 보니까 하나의 시세표만 확인을 할 수가 있었었는데, 시세표를 보시면 에스케이티 번호이동 기준점으로 백육십이만 원, 그리고 기기 변경 기준점으로 백오십팔만 원, 그리고 케이티 번호이동 기준점으로 백오십만 원, 그리고 기기 변경 기준 백오십오만 원, 그리고 엘지유 플러스 번호이동 기준 백오십만 원, 기기 변경 기준 백육십이만 원으로 시세가 현재 잡혀있는 걸로 알 수가 있었는데요. 현재 여기서 한 가지를 찝자면 갤럭, 갤럭시의 공통사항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중고 감가가 심하다는 부분인데요. 갤럭시 Z 폴드 투의 중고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중고거래 앱에서 확인을 한번 해보니까 현재 백오십만 원대에서 백칠십만 원대까지 금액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차라리 새 폴더블 폰을 구매하시는 게 더 나은 선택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존 이백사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했었던 갤럭시 폴더블 투가 구십만 원가량 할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구매 시기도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추후 새로운 폴더블 시리즈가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 조금 더 할인을 할 수 있으나 재고적인 부분이나 폭발적인 할인이 진행이 되는 라인업이 아니기 때문에 생각을 하고 계셨던 분이라고 하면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시리즈를 구매할 수 있는 돈으로 갤럭시 폴더블 투를 노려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정보가 도움이 되셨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at makes this heart beat faster? What makes this heart beat faster? What makes this heart beat faster? What makes this heart beat faster?